자, 고유가 시대의 대책 바로 엘피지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대한민국 일 등 세단 차량이죠.
네, 대형 세단하면 바로 이 차죠. 자, 연비 좋고 옵션 좋고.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셔온 차량입니다.
네, 네, 그렇죠.
어, 바로 옆에 보이는 에쿠스 차량인데요.
네,
에쿠스 하면은 일단 수식어가 많이 붙죠.
그렇죠.
대한민국 일 등 세단, 대통령의 차, 거기다 제일 잘 만든 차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 차량 사실 연비 때문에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엘피아이 에쿠스 차량입니다.
네, 아, 정말 포스 좋죠. 그리고 이 차량은 후기형 모델에 어, 전자식 기어봉까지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이천십삼 년식 신형 에쿠스 차량이고요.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주행거리 좀 있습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하지만 엘피지 차량 중에는 연비, 그 주행거리 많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연비 좋고, 어, 주행 성능 좋고, 아, 지금 바로 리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히 완벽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시죠. 자, 전면 그릴 보시면, 아, 에쿠스의 상징인 세로 그릴, 아, 후기형 모델이라는 거죠. 어, 각지게 크롬으로 마감 처리 아주 잘 돼 있고요.
그렇죠.
어, 라이트는, 어, 리무진 라이트예요. 어, 상당히 멋있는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세 발이잖아요. 엘이디로.
그렇죠.
어, 상당히 멋진 라이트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고급차답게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어, 채용이 되어 있고요. 또 고급차의 상징인 엠블럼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모양 한번 따라해 주세요.
뭐입니다.
아, 못 쓰겠네요. 자, 본넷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아, 앞유리 썬팅, 어우, 잘 돼 있네요. 아, 그리고 와이퍼 상태 좋습니다. 자, 요쪽 라인 아주 말끔하고요. 어, 휠, 어, 마차 휠이에요. 네, 쫙 이렇게 멋진 마차휠 가지고 있고요. 말끔합니다. 그리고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고요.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추후 교체하시기 권장해 드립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또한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는데요. 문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쪽은 안 보여요.
야, 이쪽도 없습니다.
아, 말끔하고요. 역시 고급 차량답게 이게 하이 글로시 재질로 도 기둥 라인 표현해 주었고요. 크롬인데 얘, 얘가 어, 지금 날씨 때문에 그런가요? 약간 이제 골드빛으로 구성된, 어, 크롬, 무광 크롬 라인 보실 수가 있고요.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자, 고급차답게 스마트 키 버튼이 앞쪽, 뒤쪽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이 도어 캐치까지 아, 묵직해요. 상당히 묵직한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뒤 휠도 어, 말끔합니다. 전반적으로 상태 좋고요. 디스크 상태 좋고요. 어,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 이쪽 라인도 전반적으로 깨끗하네요. 자, 에쿠스 후기형 모델의 또 포인트라 볼 수 있죠.
그렇죠.
아, 여기 면발광으로 준 어, 테일 램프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정말 이게 밤에 보면 완벽한 디자인이에요. 아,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차는 당연히 듀얼 머플러죠. 자, 에쿠스 로고, 아, 정말 블랙으로 명품 같은 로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약간 포디처럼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어, 아주 잘 만든 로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뒷유리 또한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트렁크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역시 에쿠스다 할 만한 아주 넓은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널찍하죠.
어, 이제 요쪽 그물망 걸치는 버클까지 크롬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하단 부위에 아, 여기 들어가 있네요. 엘피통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도넛형 엘피지 통입니다.
어, 최신이에요. 도너형 들어가 있어서 트렁크 공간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이쪽 부분 주행하다 보면 많이 기스나죠? 음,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어, 휠, 어, 주차 잘하셨네요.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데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아, 앞쪽은 없어요.
살짝 있습니다.
아, 아, 요쪽에 살짝 위치되어 있는 문콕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뒷좌석이 기대되는 에쿠스 차량입니다. 뒷좌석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묵직한 도어를 딱 열면 상당히 널찍하고 웅장하게 어, 제작된 뒷좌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먼저 싹 비춰주시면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타주신 걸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문쪽 먼저 살펴보면요. 자, 문쪽 고무바퀴 이중으로 아주 두껍게 고급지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는데, 요 커튼은 윈도우 버튼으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어, 당연히 안쪽에는 창문이 되어 있는데요. 윈도우 어, 빛바램 없이 썬팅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커튼도 상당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스피커는 렉시콘이죠. 어, 렉시콘 아래쪽에 큼지막하게 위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트윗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이쪽 라인이 사실 기스가 좀 많이 나는 게 에쿠스의 고질병 중에 하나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를 바라보시면요, 이렇게 타공 시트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딱 한눈에 보기에도 쿠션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죠.
자, 요쪽에 이제 엉덩이가 쓸리는 부분이라 좀 이제 생활감이 나오는 편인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하단은 이렇게 에쿠스 ambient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뒷좌석을 탑승했는데요. 어우, 역시 에쿠스는 뒷좌석이 정말 압권이에요.
상석이죠.
그렇죠. 상당히 편안한 아, 뒷좌석을 만나볼 수 있고, 요 쿠션감도 상당히 좋고요. 어, 여기 보니까 어우, 여기 버튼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뭐가 이렇게 기능이 상당히 많은 버튼이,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죠. 이 버튼이 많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어, 깨끗해요. 자, 이쪽에도 시가잭이 두 개, 그리고 유에스비 체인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상태 살펴보시면요, 뭐 얼룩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양쪽 다 이렇게 화장 거울이 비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어, 자기 반성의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차량 실내는 상당히 넓습니다. 사실 공간은 제가 뭐 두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에어컨 송풍구는 양쪽 필러에 하나씩, 그리고 가운데 위치되어 있고요. 당연히 하단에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 가운데를 보시면요, 이렇게 온도랑 바람 세기까지 다 이렇게 체크가 되니까 쓰기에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뒷좌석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좌석도 한번 살펴봐야죠.
자, 앞좌석 앉았고요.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어, 이펙트 있어요. 어, 계기판도 엘이디로 이렇게 가운데 구성이 되어 있고, 딱 앉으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칼라로 아, 유리창에 딱 비치는 게 상당히 고급차라는 걸 느껴지는 아, 앞좌석 공간입니다. 자, 천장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해요. 어, 이 차량 또한 비흡연 차량이었었고요. 여기 가운데 에이브이 시스템 어, 상당히 큽니다. 예, 에쿠스가 후기형에 들어서 상당히 막, 많이 바뀐 차량이에요.
그렇죠.
어, 전자식 기어봉 물론 아, 요 대시보드 라인이 아, 정말 멋스럽게 빠져 있습니다. 자, 실내등은 당연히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에이브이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교통정보 수신이 완료됐네요. 자, 그리고 우드 라인, 고급차의 대명사인 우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비상등이 상당히 좋아요. 비상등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차는 아날로그 시계죠. 사각형으로 멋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위치되어 있고요. 어, 프로토 공조 시스템 쓰리 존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어, 지금 하단에는 렉시콘 오디오, 그리고 블루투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디브이디 뭐 여러 가지 많이 써 있어요. 뭔가 좋은 기능을 갖고 있는 아, 오디오 시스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위치해져 있고요. 옥스 단자와 더블러, 유에스비 단자 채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꽃이죠. 전자식 기어봉. 어, 상당히 멋스러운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오토 홀드는 물론 아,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통풍 시트는 물론 전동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 기능, 그리고 핸들도 전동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열선 핸들, 겨울철 꿀 아이템이죠. 열선 핸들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열선 핸들 있으면 여기가 많이 까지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이 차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자식 기본 놓으면 후방 카메라 쨍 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파킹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파킹으로 들어갑니다. 자, 핸들 버튼이 뭔가 많은데요. 여기 요즘 많이 쓰는 기능이죠. 크루즈 컨트롤러 기능, 아, 트립 기능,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 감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요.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토 와이퍼 기능, 비 오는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당연히 오토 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십구만 천칠백십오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계기판은 가운데 엘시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버튼이 뭔가 꽉꽉 차 있어요. 이쪽에도 꽉 차 있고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갖고 있고, 어, 현대에서 아끼는 기능이죠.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까지 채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쿠스는 당연히 안전사양 모두 다 들어가죠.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죠.
어, 제가 옵션을 좀 빼먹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상당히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또 실내가 중요한 건 아니겠죠. 엔진룸 또한 중요하죠. 자, 가시죠.
보러 가시죠.
자, 엔진룸 보시면 아, 고급차답게 꽉꽉꽉 차있는 엔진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아주 정숙한 엔진 소리, 이게 바로 에프엠인 엔진 소리다 할 만한, 역시 엘피지 차라 그런지 상당히 정숙합니다. 자, 에쿠스 후기형 모델이죠. 아, 저희가 시운전 나왔습니다. 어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칼라로 아주 좋네요. 내비게이션까지, 어, 유리에 비춰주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영상에는 보이지 않으시겠죠? 운전자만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지금 방지턱 넘었는데요. 잡소리 없이 아주 말끔하고요. 두 번째 넘었지만 아, 역시 에쿠스입니다. 에쿠스는 뭐 힘이 모자라다는 분은 없어요. 아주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가속도도 좋고 편안한 컴포트, 아주 편안한 차량이죠. 자, 에쿠스 살짝 한번 밟아볼게요. 자, 요런 데서 밟으면 이제 노면 진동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아, 역시 부드럽습니다. 브레이크 상당히 잘 들고 변속감 못 느낄 정도로 아주 부드럽게 변속되는 에쿠스 차량. 자, 그렇다면 또 저희가 시운전했다고 끝이 아니죠? 하부 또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에쿠스, 아, 고유가 시대의 또 대형 세단 저희가 가져왔죠. 어, 엘피지 겸용 차량입니다. 그러면 저희 또 하부 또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머플러 상태 보시면 아, 에쿠스는 상당히 머플러 상태 좋습니다.
자, 머플러 듀얼이죠. 이쪽도 머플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lower arm 보시면 lower arm 전체적으로 말끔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스프링 상태, 조인트 상태 좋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아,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스프링 상태, 조인트 상태, 아, 부싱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에쿠스는 에쿠스입니다. 자, 이쪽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밑에 아, 쪽인데요. 역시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으로 lower arm 구성되어 있고요. 어, 쇼바 상태, knuckle arm 상태, 관리 상태 모두 다 우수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아, 조수석 쪽 하부 lower arm 부싱 상태 좋고요. 아, lower arm 상태, 쇼바 상태 전반적으로 모두 다 우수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현대가 자랑하는 팔 단 미션입니다. 아, 미션 쪽 관리 상태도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하게 상태 좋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명품 대형 세단 바로 신형 에쿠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 연비까지 좋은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